심장을 둘러싼 관상동맥의 한 부위가 90% 이상 막혀 있는 상태다. 풍선이 달린 가는 관을 넣어 막힌 혈관을 넓히는 관상동맥 중재술이 이루어졌다. 사타구니의 대퇴동맥을 통해 유도철선을 넣어 좁아진 혈관 부위를 통과시킨다. 약물이 묻어있는 작은 풍선을 넣어 시술 위치에서 부풀리면 협착된 혈관이 확장된다. 이후 재협착이 생기지 않도록 금속망인 스텐트를 넣어 지지해준다.
관상동맥이 흔히들 얘기하는 게 동맥경화라고 하는 것이 죽상경화거든요. 근데 관상동맥이 기름때가 끼기 시작해서 점차 점차 기름때가 혈관에 끼면 그게 이제 오래되면은 석회화가 됩니다. 우리가 뼈처럼 단단해지는 거죠. 이분 같은 경우에는 전체적으로 석회가 많이 꼈다는 거는 그전에도 계속 죽상경화반이 생기고 줄어들고 했다는 걸 반복했다는 얘기가 되겠죠.